오늘은 요거 있거든요. 요걸 한번 리뷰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칸. 뭐 웹마트에 있는 건 볼 필요 없고, 자, 요것들. 아, 이거 슬라임 방금 만들고 와서 손 안 씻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요거 저는 기본적으로 이게 제일 예쁜데요. 뭐가 예쁜지 해주세요. 토끼 잠자는 1번, 2번, 3번, 4번, 1번부터 4번까지 중 뭐가 가장 예쁜지 댓글 적어주시고요. 다음 요거는 열면, 자, 첫 번째 장은 제가 적어놓은 게 있고요. 다음 유니콘 다음에는 공룡입니다. 자, 그리고 어디 보자. 여기 있다. 요거 있습니다. 오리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토끼입니다. 이게 다 있고요. 그냥 다른 거 열어봐도 똑같이 있습니다. 자, 그럼 얘는 여기 안에 넣어두고요. 자, 이제 키링을 꽤 많이 모았습니다. 키링 엄청 많아요. 역시 산리오가 최고죠. 저는 기본적으로 쿠로미가 제일 마음에 듭니다. 아, 제가 산리오, 오로라 산리오 키링을 했는데 포차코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포차코가 3마리나 나왔어요. 어떻게 3마리만 나와요? 저는 그래서 이제 포차코가 미워지는데요. 이건 나중에 학교에 가져가가지고 반 애들한테, 포차코 좋아하는 애들한테 포차코 좀 나눠줘야겠어요. 자, 그리고 다른 애, 얘는 포켓몬볼이 있다시피 포켓몬 캐릭인데요. 이 EV의 EV 진화 버전 EV입니다. 진짜 예쁘죠? 저는 기본적으로 블랙키가 더 좋습니다. 저는 어두운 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쿠로미. 저는 쿠로미 이거 오로라 키링 중에서는 이런 것들도 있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쿠로미 레어템 키링 있거든요. 다른 것도 있고. 저는 기본적으로 회전목마 시리즈가 예쁜 것 같아요. 얘도 회전목마 탄 게 예쁘고요. 저는 여기 마메리도 있습니다. 모로리는 아쉽게도 없고요. 예. 이 아크릴, 레드 아크릴, 얘 오로라인데 얘네 이름이 뭐였죠? 얘네 이름이 뭐였죠? 얘네 이름이 뭐였죠? 근데 여기서 중복 아닌 게 얘밖에 없습니다.
들어갑니다.
아, 진짜 저리 비키세요.
어쩌라고.
자, 일단 여기 마메리만 중복이 아니에요. 얘네는 다른 시리즈. 얘네가 다 같은 시리즈거든요. 오로라레 키링인데 저도 정확한 명칭 까먹었습니다. 근데 얘가 오로라여서 진짜 더 예뻐요. 그리고 여기 뒤에 마이멜로디라고 여기 영어로 적혀져 있거든요. 이렇게 해야 초점이 잘 맞아요. 마이멜로디라고 적혀있고, 얘는 쿠로미는 쿠로미라고 안 적혀져 있고요. 얘는 모르겠고, <laughs> 얘는 모르겠고요. 자, 얘는 포차코가 있고요. 자, 이렇게 여기는 마치겠고요. 얘는 에브이입니다. 에브이는 자, 일단 다 이거 넣고요. 자, 이렇게 했고요. 자, 이제 마지막 거. 아이고, 짜잘한 파츠들이 있는데 이거는 다시 넣도록 할게요. 잃어버릴 수 있으니까. 자, 한 이 정도만 하면 되겠고요. 자, 요거는 요런 것들은 제외인데요. 요거는 제 친구, 지금은 절교했는데 왠지는 모르겠지만 절교한 친구가 준 겁니다. 자, 요건 젖병, 요거는 가방입니다. 야, 진짜 저리가. 요건 우산이고 요건 꿀벌인데요. 저는 기본적으로 꿀벌 얼굴이 이거 진짜 귀엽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예쁘지 않나요? 이거 진짜 예쁜데요. 여기 열쇠도 있습니다. 여기 원래 귀가 한쪽 달려져 있었는데 부서졌습니다. 원래부터 부서졌. 이거 얻은 계기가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 이것도 초등학교 3학년 때 이건데요. 초3 때 반에서 친구 한 명이 요거를 봉지에 담아서 랜덤으로 나눔을 해가지고 집에 많다고. 그래서 저도 몇 개를 좀 얻었습니다. 놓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짱구입니다.
감히 제가 열심히 일단은 이상으로 이번 거는 마치겠습니다. 안녕.